물론 실제 인물은 아닙니다. 지금부터 보시고 비교하시기 바랍니다. 홍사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미인은 어떤 모습일까?
미인이요? 얼굴 작아야죠.
얼굴이 하얗고 그리고 윤곽이 뚜렷해야 돼요.
눈 크고요. 약간의 쌍꺼풀 있는 얼굴이요.
서울교대 조영진 교수팀이 서울시내 여고생 200명을 대상으로 신세대가 생각하는 미인상을 조사해 컴퓨터로 합성시켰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많이 본 탤런트 같은 이 합성사진이 우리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미인의 얼굴입니다. 지난해 제작된 전통적 한국 여성의 표준 얼굴 모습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통적 한국 여인은 작은 눈과 큰 턱, 그리고 도톰한 코가 미인의 조건이었습니다. 반면 신세대 미인은 쌍꺼풀 진 큰 눈과 오똑한 코, 그리고 작은 얼굴로 표현됩니다.
예, 평균은 여기 100대 102 정도입니다.
특히 코의 길이와 인중에서 턱까지의 길이가 전통 한국 여성의 경우 100대 102 정도인데 비해 신세대 미인은 100대 86으로 작은 턱을 선호했습니다.
오히려 큽니다. 예. 보는 거죠. 한국 사람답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그다음에 턱이 작은 형을 좋게 본다는 말은 귀여운 표정의 얼굴을 좋게 본다는 뜻입니다. 이런 건 기존의 아름다운 얼굴을 미인으로 봤던 거에 비해서 귀여운 얼굴형을 좋게 본다는 뜻이죠.
부모님들이 미인으로 여기던 보름달같이 둥근 얼굴. 그러나 청소년들은 아름다움보단 깜찍하고 개성이나 분위기를 훨씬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